야 기분 좋다 드디어 시험이 끝났다 아내 오늘 시험 좀잘본것 같다 누구나? 별로? 몰라 <laughs> 야 똥털 네잘 봤나? 못 봤다 한개 틀린 것 같다 엄마한테 또 혼나겠네 아 엄마 생각을 해서 그런가 배가 살 아프네 아 배야 어디 화장실 없나 빠지에 싸뿌라 야 우리 집다 왔잖아 우리 집에 가서 싸아 거기까지 못갈거 같은데 아 급동이다 급동 여기 주위에 화장실 없다 그럼 어디서 싸노 그래 가방 좀어야 동철 어디 가노 저 아, 어디 가냐 아 배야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아어어어쌀 어, 어. 뻔했다 어어어쌀 뻔했어 어저 어. 얼마 안 나왔어 얼마 안 나왔어 어 조금만 조금만 더 가면 돼어아 배야 아 배야 어어어어 진짜 다 왔다 나왔다. 5층. 다왔어 아. 해냈다. 절로 나가면 된다. 이제. 어? 저거 뭐고? 망했다 아, 내 미치겠네. 지금 싸겠네. 아, 죽겠네. 진짜. 다시 내려가야 되나. 아, 절대 못 내려간다. 에라, 모르겠다. 와우! 피... 피... 미영아, 미... 너... 엄마 시장 갔다 온다. 아, 빨리 와. 맛있는 거 많이 사와. 아, 엄마 빨리 갔다 올게. 뭐머 미영아, 밖에 뭐가 있다? 문이 안 열린다. 뭐? 보자, 보자. 엄마 아무것도 없는데? 근데 왜 문이 안 열리노? 다시 열어봐봐. 이게 무슨 소리고? 방구 소리 이거미얼라 니도 들어아 방구? 냄새도 난다 방구 냄새 맞다 맞다 냄새도 난다 밖에 누구? 철수야 엄마 목욕 간다 야문 열어라 니열 열으라 빨리 안 열린다